칠공삼 Hyper Rescue 본격 막장 라디오 뒷골목 다이제스트.
여기 너무 답이 없어. 어떡해.
오케이, thank you. 오케이, 자 탈락.
네, 레코드 시작하겠습니다.
와.
와.
와우.
와.
와.
시작하자마자 차 소리 들리는 거 봐.
주차, 주차하고 있나?
일, 일단 와.
네, 시작합니다.
네, 어, 뭐냐. 어. 안녕하세요. 솔직히 이렇게 진지하게 인사드리면서 시작하는 거 대략, 대략 거의 한 두 달, 세 달 만인 것 같습니다. 반갑습니다. 저희는
아저씨 대본 좀 봐요.
<laughs> 저희는 칠공삼 하이퍼레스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
반갑습니다. 어, 타이밍 놓쳤다 이거. <laughs> 반갑습니다.
네. 네.
아,
그래서 댕, 그래서 댕댕이 스킨은요?
야,
그건 포기해, 포기하면 편해.
댕댕이 그래도 오성이잖아.
형이 만들면 돼.
댕댕이의 스킨을 아이디더블유가 가져갔으니 안심하라고.
와.
<laughs> 어, 센 거 봐. 아,
아,
얼마나 이거.
세다.
아니 그래도 아니 댕댕이는 오성인데.
가져갔으니.
아니
전에 나한테 그러더라고. 지쓰리 스킨 있잖아요. 아 스킨 쓰 뭐야 이성이는 인기도 없는데. 씨.
아니
아, 개장기 나올지 몰라요.
형님 그거 알아요?
그러니까 지금 저도 개장을 기다리고 있긴 한데.
형, 형님.
아니 그냥 이해가 안 가는 게 지쓰리가 왜 이성인지 모르겠어요.
형님. 형님 그거 알아요? 지쓰리 일러스트는 아직 소전에 남아있지.
아니 나 정말로 아니 봐봐.
아니.
동일 동일 시대에 있던 A 어? 그러니까 에프에이엘도 에프에이엘도 오성인데 동일 시대에 있던 어?
망령들인가?
에임 하늘로 올라가는 에프에이엘도 오성인데 왜 지쓰리가
응. 에임 하늘로 올라가는.
아니 형님. 형님, 형님, 형,
아 지쓰리도 에임 물론 올라가는 동일 시대에 있던 유명한 총기 중 하나인데 왜 한 명은 이성이고 왜 한 명은 오성이고.
형님 그거 알아요?
심지어 엠십사도 사성이야. 아, 나 씨.
형님, 형님 G, 지쓰리 지쓰리 일러스트는 일러스, 일러스트레이터는 아직 소전에 남아있기라도 하지. 씨. <laughs> 댕댕이 일러스트레이터는 벽나무로 떴다고. 씨.
네, 피케이 일러는 피케이 일러도 벽나무 떴는데.
오지도 않아 이제.
아 그리고 게다가 또 지쓰리 일러랑 또 사기잖아. 아, 물론 난 그거에 신경을 안 써.
아, 커플은 귀찮아.
스킨만 잘 나오고 캐릭터만 잘 뽑히면 돼. 난 신경을 안 쓰는데.
몰라.
아, 왜 이성이냐고. <laughs> 진짜.
몰라.
아, 나 K형 우는 소리가 제일 웃겨.
지 사디스트 진짜 졸라.
Smile,
원래 남 고통받는 게 제일 재밌어요.
<laughs>
smile, sweet sister.
아.
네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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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하고 싶.
내, 내 마음속에 영, 내 마음속에 영순이는 물론 제 틈냥이한테도 얘기를 했지만 어, 뭐냐 내 마음속에 영순이는 댕댕이지만 그래도 지금 내 옆에 있는 틈냥이한테 열심히 해주고 싶어. 하! 댕댕이 너무 좋아요. 대.